안녕하세요, 급등피디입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 이십사년 사월 십오일 네 시 삼십 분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보유하신 종목 중에 물려있거나 손절하신 종목이 많진 않으신가요? 이번 반감기 기회시장에서 제 영상을 통해 모두 복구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지금의 시장이 왜 중요한지 핵심만 짚어드리겠습니다. 이전 데이터를 보더라도 지난 반감기 때 비트가 오백 퍼센트 오르고 나서 이더리움만 하더라도 삼천 퍼센트에 달하는 폭등이 나왔습니다. 비트코인이 먼저 폭등하고 이후에 일 년 동안 알트코인이 적게는 수천 프로에서 많게는 수십만 퍼센트까지 폭등했는데요. 반감기 폭등 유력 종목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급등피디 정보방에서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 급등피디 정보방에서 폭등 유력 종목들을 미리 매집하시고 빨간색 종목들이 가득한 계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수익 챙겨갈 종목 바로 비체인입니다. 이월달에 타점 잡아드려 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 챙겨드린 종목인데요. 이번에도 항상 쉽고 짧게 설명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영상 제작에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 자, 우선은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도록 가로줄과 추세선을 미리 그어드렸습니다. 고점은 유지되며 저점은 올려주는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볼 수 있는 ascending triangle이 형성된 모습입니다. 최근 반감기 이전에 조정이 길어지고 있는데요. 이 비체인 같은 경우는 다른 종목들과 같이 주가가 큰 폭으로 떨어지지 않고 어느 정도 박스권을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더불어 지난 주말간 발생된 매도 거래량에도 불구하고 캔들의 몸통은 아래 추세선 위쪽으로 정확하게 안착해주었습니다. 그만큼 추세선의 지지가 굉장히 강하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 비체인의 경우 시가총액이 무려 사조 원이 넘는 대형 코인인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대형 코인들은 절대 개미들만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기관이나 세력과 같은 대형 고래들만이 주가를 큰 폭으로 움직일 수 있는 겁니다. 그 말인즉슨 매도 거래량이 차익 실현 물량이든 조정이든 박스권 아래쪽 정도로만 주가를 내린 후 다시금 매집을 해나간 상황인 겁니다. 자, 결론적으로 지금의 자리에서 칠십 원대까지의 단기 수익을 노려볼 수 있으며 ascending triangle 특성상 수렴의 끝부분에서 높은 확률로 이전에 보여준 플러스 백 퍼센트 이상의 폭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수렴의 끝부분까지는 어느 정도 여유가 남아있기 때문에 박스권 하단이나 아래 추세선까지 한 차례 주가를 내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실시간 대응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지기 때문에 보다 정확한 매도 타점과 대응법은 고정 댓글 정보방에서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절대 잊지 마세요. 반감기 조정 이후 본격적인 폭등장은 지금부터 미리미리 매집해두셔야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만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정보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비체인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